오늘 말씀 사무엘상 십사 장 말씀입니다. 사십칠 절로 오십이 절까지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십사 장 사십칠 절로 오십이 절까지 말씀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사울이 이스라엘 왕위에 오른 후에 사방에 있는 모든 대적 곧 모압과 암몬 자손과 에돔과 소바의 왕들과 블레셋 사람들을 쳤는데 향하는 곳마다 이겼고 용감하게 아말렉 사람들을 치고 이스라엘을 그 약탈하는 자들의 손에서 건졌더라. 사울의 아들은 요나단과 이스이와 말기수아요 그의 두 딸의 이름은 이러하니 맏딸의 이름은 메랍이요 작은 딸의 이름은 미갈이며 사울의 아내의 이름은 아히노암이니 아히마아스의 딸이요 그의 군사령관의 이름은 아브넬이니 사울의 숙부 넬의 아들이며 사울의 아버지는 기스요 아브넬의 아버지는 넬이니 아비엘의 아들이었더라. 사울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과 큰 싸움이 있었으므로 사울이 힘센 사람이나 용감한 사람을 보면 그들을 불러 모았더라. 아멘. 사무엘 십사 장을 이렇게 매듭지으면서 이상하게도 사울의 중간 평가에 관한 기록이 들어갑니다. 아, 사울은 계속 더 활동을 하게 됩니다. 사십 년 왕위에 있었으니까요. 그런데 오늘 이 블레셋과의 전쟁이 일단락되고 나서 갑자기 이 사울에 대한 기록이 정리가 돼 있어요. 그는 가는 곳마다 지금부터 전쟁을 이겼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사방에 사실 적으로 둘러싸인 국가예요. 하나님께서 왜 애굽 땅에서 가나안 땅으로 보냈는지 참 이스라엘 백성들도 답답했을 것 같아요. 누가 그렇게 이게 농담을 하더라고요. 원래는 하나님이 카나다로 가랐는데 잘못 알아듣고 가나안으로 <laughs> 갔다고 그런 얘기를 하는데, 왜냐하면 이게 정말 그 동서남북으로 이게 확 쌓인 대적들로 쌓인 나라거든요. 남북으로 아마 치면 사백 킬로미터 되나요? 그 정도 되는데 북쪽으로는 지금 보니까 이렇게 소바라고 되어 있지만 아람 도시 국가들이 또 있고, 이쪽 요단강 동편으로는 에돔, 모압, 암몬 이렇게 또 이 줄줄이 적들이 포진을 내 있죠. 남쪽으로 가면은 또 아말렉 족속이 있죠. 해안 지방에는 이미 저지대, 조금 그나마 농사 지어서 먹고 살 수 있는 평원이 있는 곳은 전부 또 블레셋 사람들이 또 이렇게 진을 치고 있습니다. 다섯 개 도시국가로 이런 연합된 강력한 이 국가들이에요. 그러니 그 땅 한가운데 딱 갇혀가지고 하여튼 편할 날이 없는 그런 백성들입니다.
어쩌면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도 그렇게 대적들로 둘러싸여 있는 환경에 두지 않나 그래요. 깨어있으라는 것이죠. 정말 한시도 깨어있지 않으면은 생존이 불가능한 땅이 사실 이스라엘 땅이에요. 지금 이스라엘은 또 어떻습니까? 아랍 국가 틈에 완전히 외톨이로 외딴 섬처럼 그렇게 갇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예전에 뭐 칠 일 전쟁이든지 그 후에도 전쟁을 보지만은 정말 대적이 되지 않고 전쟁이 되지 않는 상황인데 이스라엘은 그 전 아랍 국가들과 어쨌건 싸움을 견뎌내고 있습니다. 어제 오늘의 얘기가 아니고 정말 오랫동안 그렇게 생존해왔다는 것이죠. 어쩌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애굽 땅에서 노예살이하는 그 백성들을 불러내어서 광야에서 훈련시키시고 그리고 가나안 땅으로 보낸 까닭은 어쩌면 다음에 오고 올 세대들에게 이 온 세상이 마치 이스라엘처럼 대적들에게 둘러싸여 있을 때 어떻게 우리가 살아내야 할지에 대한 놀라운 하나님의 가르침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이스라엘 땅의 얘기가 아니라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자신의 얘기인 것이죠. 뭐 여러분의 주위의 친구들도 있겠지만 그러나 우리가 기업을 하시는 분이든지 무슨 공직 생활을 하는 분이든지 어떤 삶의 환경에 있든지 사실 수많은 대적들에게 둘러싸여 있는 것이죠. 퇴직한 그 고위공직자 한 분이 그런 얘기를 해요. 아유, 제가 인생에 살아보니까요, 한 사십 년 이상 공직 생활을 하고 은퇴하신 분인데 정말 내 등 뒤에서 내 욕을 하지 않는 사람은 생명의 은인입디다 그래요. 내 뒤에서 내 험담을 하지 않고 나를 헐뜯지 않는 사람은 내 생명의 은인과도 같다는 거예요. 그만큼 공직 생활을 해보니까 뒤에서 그냥 돌아다니는 말은 다 그냥 안 좋은 얘기고 없는 얘기고 루머고 소문이고 그런 것들로 둘러싸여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여러분들이 아침에 이렇게 예배 드리고 나가서 살아내야 할 세상은 그런 험한 환경이라는 거예요. 요새는 특별히 또 미디어 시대 아닙니까? 미디어를 열기가 사실 썩 그렇게 마음이 내키지 않아요. 열어보면 웬 그렇게 허탕한 소리는 많고 그렇게 이렇게 좋지 않은 얘기들은 많은지, 그냥 욕설에 가까운 얘기들이 에스엔에스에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할 수 없이 뭐 젊은 사람들하고 교제도 하고 뭐 소통도 해야 되니까 그 카톡도 하고 하지만은 맨날 열어보면 크크 흐흐 그 뭐 하여튼 그것도 또 따라 하느라고 저도 크크 해보고 이러는데 <laughs> 내가 이 나이에 이걸 하고 있어야 되나 그런 생각도 <laughs> 들긴 합니다만, 어쨌건 이 환경이라는 것이 정말 사방의 대적들로 둘러싸여 있는 것 같아요. 이스라엘 백성들 그 땅에 들어와서 지금 보니까 위로는 소바요, 옆으로는 에돔, 모압, 암몬이요, 아말렉이요, 밑으로는, 그리고는 서편으로는 전부 블레셋 사람들이요. 어디 하나 만만한 적이 없어요.
그래서 늘 부르짖은 것 아닙니까? 왕을 달라. 우리도 저 사람들처럼 왕이 있으면 좀 살 것 같다. 숨 좀 쉬고 살자. 그래서 왕을 허락했는데 이 왕이 그래도 오늘 보니까 이 전쟁을 하는 곳마다 이겼다는 거예요. 지금 이 상황에서. 그러니 이스라엘 사람들은 충분히 왕을 세운 목적, 소기의 목적이 이루어졌다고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또한 사울 왕 자신도 계속 승리를 쟁취해 나가면서 자신이 왕으로서의 역할과 소임을 점점점 터득해가는 것이죠. 이렇게 자기 역할을 터득해가는 것을 자기 규정이라고 말하는 것이죠. 내가 어떤 역할로 여기에 주어졌냐, 나는 어떤 역할을 감당해야 하느냐는 데 대한 자기 정체성의 확인입니다. 아, 왕이란 그저 전쟁에서 이겨야 되는 존재구나. 왕이 왕으로서 존재해야 될 목적은 전쟁에 이기는 것이구나. 그래, 이게 우리의 정체성을 깨달아가는 하나의 과정이긴 하지만 그게 우리 전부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리고 오늘 보니까 이 본문에는 사울이 전쟁에 이겼지만은 그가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았다는 얘기는 없다는 거예요. 군사적으로 그는 한 역할을 감당하고 군사적으로는 성취했지만, 군사적으로 업적을 남겼지만 그 업적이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업적이었냐, 이게 이 평가에 빠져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는 전쟁을 점점 계속해 나가면서 전쟁에 승리하면서 사람들의 인정에 도취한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백성들이 어떻게 하면 기뻐하는가, 백성들을 기쁘게 하는 것, 거기에 점점 빠져들기 시작하는 것이죠. 어쩌면 그는 전쟁을 해가면서 점점 국민들의 인기에 중독되었는지도 모릅니다. 오늘날 우리가 참 대중정치인들을 보면서 그 사람들의 인기에 영합하다가 얼마나 스스로 덫에 걸리고 발목이 빠지는지 몰라요. 사실 정치인은 그래도 십 년을 내다보고 교육은 백 년을 내다본다고 하는데 멀리 내다보지 못하고 목전의 인기나 목전의 급급한 과제를 해결하는데 그게 발목이 잡혀버리면 사실은 그 국민은 미래를 갉아먹고 있는 거랑 마찬가지예요. 대중정치인들이나 인기인들이 그런 안타까운 이 단견에 사로잡힐 때 오는 결과죠. 오늘 사울이 보니까 지금 상당히 사방에 있는 대적들한테는 다 이겼대요. 가는 곳마다 이겼대요. 또 아말렉 사람들을 치고 이스라엘을 그 약탈하는 자들의 손에서 건졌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중간 평가는 괜찮은 점수 같아 보이죠. 그리고 오늘 또 그의 가족들에 대한 설명이 나옵니다. 족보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 오늘 보니까 아들이 셋 있었다고 되어 있죠. 사울의 아들은 요나단과 이스이와 말기수아요. 그의 두 딸의 이름은 이라니 맏딸의 이름은 메랍이요 작은 딸의 이름은 미갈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만, 원래 사울이 아들이 넷이에요. 나중에 뒤에 가보면. 근데 한 아들의 이름은 아마 첩에서 났는지 이름이 여긴 빠져 있어요. 리스바라는 첩을 얻었는데 아히노암은 본처이고 그 첩에서 얻은 아들 이름은 아비나답인데 그 아비나답은 빠져 있어요. 그러나 나중에 마지막 삼십일 장에 가면은 사울이 블레셋과 다시 전쟁을 하는 그 전장에서 세 아들이 죽습니다. 그 세 아들이 죽을 때 이 세 아들이 다 죽은 게 아니라 거긴 또 아비나답이라는 아들의 이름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아마 아들 넷을 기록할 때 첩에서 난 아들을 이렇게 뺀 것으로 보입니다. 원래 다윗을 얻을 때 골리앗과 싸워서 저 골리앗을 쓰러뜨린 자에게는 내 딸을, 큰 딸을 주겠다고 약속을 했다가 다윗에게 그 약속을 메랍을 주지 않고 미갈을 주었거든요. 근데 이 미갈이라는 딸이 어땠습니까? 다윗을 우습게 여겼죠. 그리고는 법궤가 들어올 때 춤추는 걸 보고 왕이 저렇게 채신머리 없이 밑에 속옷이 벗겨지는 것도 모르고 저렇게 춤이나 추어단다고 비웃다가 나중에 다윗에게부터 정말 저주의 얘기를 듣고 평생 아이를 갖지 못하는 일이 있습니다. 에, 성경이 저는 왜 그것을 기록했을까 그렇게 묵상하다가, 아, 이게 아내들을 보고 남편을 비웃지 말라고 한 거구나. 그래서 여러분들 남편이 좀, 여러분들 보기에는 좀 이렇게 좀 채신이 없어 보이더라도 절대 그 남편을 우습게 여기지 말고 비웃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는 분들 보면서 <laughs> 굉장히 회개하는 표정이네 보니까. <laughs> 그래요. 미갈이라는 딸이 나중에는 그렇게 다윗을 갖다 나중에 또 이렇게 다른 남자한테 줘버려요. 다윗이 이제 도망자 신세가 되니까. 어쨌든 그 가족들이 쭉 임명이 되어 있, 저기 인용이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사울의 아버지는 누구냐? 기스요. 아브넬의 아버지는 넬이니 아비엘의 아들이었더라. 그러니까 보니까 아비엘이라는 아버지 밑에서 기스와 넬이라는 두 아들이 있는데 그 기스는 다시 사울의 아버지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아브넬이라는 말 자체가 내 아버지가 넬이다. 그 참 이름이 아브넬이다. 근데 내 아버지가 넬이다. 그 자기 아버지 이름이 넬이에요. 맞습니다. 맞는 이름을 그렇게 지은 거죠. 근데 이 오늘 보니까 사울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과 큰 싸움이 있었으므로 사울이 힘센 사람이나 용감한 사람들을 보면 그들을 불러 모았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울이 전쟁에 올인했어요. 사울의 인생은 어쨌거나 대적들로 둘러싸여 있는 이스라엘을 지킨다는 뚜렷한 대명분을 가지고 전쟁에 올인한 사람입니다. 평생에 사는 날 싸우는 거예요. 전쟁에 주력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은 평생에 뭘 하면서 시간을 보내고 싶으십니까? 평생에 어떤 일들을 하면서 인생을 마무리하고 싶습니까? 여러분들이 가진 인생의 목적을 따라서 여러분들은 어떤 사람들을 가까이 찾거나 그 사람들을 가까이 곁에 두거나 그런 사람들을 곁에 두기 위해서 불러 모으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꿈이 있다면 그 꿈을 위해서, 그 비전을 향해서, 그 목적을 향해서 늘 사람들과 함께 지내게 되죠. 오늘 보니까 사울은 전쟁에 올인했기 때문에 내 일생은 전쟁하느라고 내 인생을 썼기 때문에 그는 늘 전쟁에 합당한 사람들을 불러 모았다는 것입니다. 오늘 그의 주변에 모인 사람들 보니까 한마디로 그래요. 용감한 사람, 그리고 힘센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는 처음에 삼천 명으로 상비군을 편성할 때도 그런 기준을 가졌겠죠. 그리고 그는 일생 동안 사람들을 볼 때마다 저 사람이 힘센 사람인가? 힘이 약한 사람인가? 저 사람은 용감한 사람인가? 용감하지 못한 사람인가? 그 잣대를 가지고 사람을 보고, 그 잣대를 가지고 사람들을 평가하고, 그리고 그런 사람들을 자기 주변에 불러 모으기 시작을 했다는 것입니다. 왜요? 그의 목적은 전쟁에 이기는 것이 목적이었으니까. 그의 목적은 전쟁에 이김으로 사람들을, 국민들을 기쁘게 하는 것, 그 사람들의 인기를 얻는 것이 목적이었으니까. 그리고 그는 사람을 늘 보는 관점이 이랬다는 것입니다. 저 사람이 힘이 센가? 저 사람은 용감한가? 쉽게 말하면 어떤 뜻일까요? 저 사람은 내가 이용할 수 있는 사람인가? 그게 잣대였다는 것입니다. 저 사람은 내게 소용이 되는 사람인가? 저 사람은 내게 도움이 되는 사람인가? 그게 사람을 보는 기준이었다는 거예요. 저는 이게 사울의 한계라고 봅니다. 그가 다윗을 그런 관점에서 먼저 보았죠. 나중에 쓸만한 인물이라고 보았던 것입니다. 그래요, 쓸만한 사람이었어요. 그러나 쓸만한 용모가 내 인기를 넘어설 때 그는 그를 시기하기 시작을 했고, 결국 다윗을 일생 동안 쫓아다니면서 일생을 허비하는 사람이 되고 맙니다. 그리고 사람을 평가할 때, 사람을 볼 때 저 사람이 나한테 얼마나 도움이 될 사람인가, 저 사람은 나한테 얼마나 유익한 사람인가, 그런 잣대로 사람을 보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때 하나님께 소용이 되는 나 자신이 되기를 결단하고, 나는 하나님께 얼마나 쓰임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될 건가를 결정하고, 또 우리가 사람을 볼 때 신앙 안에서 보는 관점은 저 사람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부르셨을까? 하나님은 저 사람에게 맡긴 하나님의 소명은 무엇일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동역케 하는 목적은 또 무엇일까? 그런 관점에서 사람을 볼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 늘 볼 때마다 저 사람 나한테는 무슨 소용이 될까? 그런 기준에서 사람을 사귀거나 사람과 친한 사람들은 소용이 없어지면 그만이죠. 눈앞에 사라지면 뭐 그만이죠. 그러나 그 사람이 내 소용과 내 목적과 상관없이 하나님께 쓰임받는 동일한 동역자라는 관점에서 그 사람을 보기 시작하면 나한테 비록 좀 손해가 되더라도, 나를 좀 때로는 뭐 힘들게 하더라도 견디는 것이죠. 그게 하나님의 나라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꼭 나한테 필요한 사람들로만 이루어지겠습니까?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내 나라를 꿈꾼다면 이렇게 사람들을 보고 말 것이라는 것입니다. 사울은 안타깝게도 하나님의 나라를 추구한 것이 아니라 내 나라를 추구하는 결과로 갔기 때문에 결국 그는 하나님께 버림받는 사람이 되고 말지요. 그러나 그는 겉으로 보기에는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지금 전쟁은 이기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환호할 것입니다. 어쩌면 이길 때마다 열광했을 것이에요. 사울의 인기는 계속 올라갈 것입니다. 여론조사하면 지지도는 계속 올라가겠죠. 저는 지금 아베를 보면 그런 걱정이 있어요. 일본을 어디로 끌고 가려고 저러나. 온 세계 지성이나 이게 여론이 일본의 새로운 그런 그 이렇게 무력화의 길이나 역사 부정의 길을 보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어디로 가려고 저러나. 참 우리 옆에도 힘든 나라, 우리 사방의 대적, 뭐 이렇게 대적이라고 해서 대단히 그하지만 어려운 나라 아닙니까? 어디 옆에 만만한 나라가 있습니까? 또 북한은 뭐 미산 상봉 끝나고 나니까 또 보니까 오늘 미사일 네 발 또 쏘았더만요. 맨날 옆에서 화약 폭죽놀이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심심하면 뭘 쏘아 올리질 않나. 일본은 지금 저렇게 가질 않나. 중국은 정말 백 년 만에 다시 한번 또 새로운 무대에 정말 강대국으로 부상하지 않았나. 우리는 어디로 가겠습니까? 우리나라 정치인들은 어떻게 이 나라 방향을 잡아야 되겠습니까? 그냥 목전의 이해관계만 얽힌다면, 국민의 여론과 지지를 얻는 데만 급급하다면 우려스러운 일이죠. 오늘 우리가 참 이 말씀을 같이 읽으면서 함께 우리가 기도할 제목을 얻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정말 그분이 내 마음에 들건 들지 않건 어쨌건 이 시대를 책임져야 할 지도자로 세우셨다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되게 해주십시오. 그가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해주십시오. 사람들 앞에 인기 영합을 위해서 비위를 맞추는 사람이 아니라 정말 역사를 내다보고 하나님의 역사에 쓰임받는 사람 되게 해주십시오.
또 우리 자신은 어떻습니까? 나는 사람을 어떤 기준으로 사귑니까? 주님, 내가 내 목적과 내 소용에만 닿는 사람들 가까이 하지 않게 하시고 늘 하나님의 일을 신실히 감당하는 사람들과 동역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제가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왜 선교지를 품고 선교사들을 위해서 기도합니까? 그분들 주님께서 참 이 시대에 귀하게 쓰임받는데 제가 그곳까지 가지는 못할 망정 그분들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스라엘 얘기가 또 계속되지만은 우리가 Back to Jerusalem의 무슨 프로젝트에 들어가 있는 건 아니지만은 이스라엘이 주님께 돌아오기 위해서 다시 이스라엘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결국은 복음은 돌고 돌아서 돌감람나무를 거쳐서 참 감람나무인 이스라엘까지 갈 것입니다. 주님이 복음이 흩어져서 열방 가운데로 흩어지게 한 까닭은 다시 돌이켜서 이스라엘 그 백성들 돌이키기 위한 것 아닙니까? 이스라엘을 위해서도 생각날 때마다 기도하시고, 그리고 다음 세대, 우리 다음 자녀들을 위해서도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같이 한번 말씀을 생각하면서 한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가볍고 천박한 세상입니다. 나하고 이해관계가 엇갈리면, 나한테 소용이 없으면 눈길조차 잘 주지 않는 시대지만, 그러나 하나님, 늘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관점과 하나님의 시각을 가지고 사람들을 바라보게 하시고, 저분은 하나님께 어떻게 쓰임받는 사람인가? 저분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부른 사람인가? 늘 그렇게 하나님의 관점에서 사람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힘센 사람과 용감한 사람과 유능한 사람과 득이 되는 사람과 소용이 닿는 사람만 제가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무익한 사람일지라도, 내 눈에 무익하고 쓸모없는 사람일지라도 주님께서 사랑하는 영혼이며 주님께서 찾으시는 백성이며 왕과 같은 제사장이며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주님 저들을 위하여도 함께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 백성들과 이 나라 지도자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까닭은 주님, 저들이 주 앞에 무릎 꿇고 주님을 경외하는 주의 지도자들 되기를 간절히 원하는 따십니다. 하나님, 척박한 땅 가운데 남북이 대치하고 있고 주변에 강대국이 있는 이 어렵고 힘든 나라 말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가나안 땅에 버려진 것처럼 있는 백성들, 주님 이 백성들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이 백성들 긍휼히 여겨주셔서 주의 백성으로 이 마지막 시대를 감당하는 제사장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자녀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녀들 주님께서 맡으시고 양육하시고 직접 인도하셔서 하나님 이 시대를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들의 손을 떠난 자녀들입니다. 우리의 힘과 능으로 감당할 수 없는 자녀들이오니 주님, 저 자녀들 다음 세대, 믿음을 가진 세대, 하나님을 경외하는 세대, 열방을 가슴에 품는 세대, 그런 놀라운 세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들이 교회를 떠나지 않게 도와주시고 교회로 돌아오게 도와주시고 교회를 든든히 세워가는 주의 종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자녀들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주님 받으시옵소서. 주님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이 날마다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시대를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이 아침에도 기도의 제목을 올려드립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도 기도했고 다음 세대를 위해서도 기도했습니다. 주님, 저들이 가볍고 천박한 생각에 젖지 않고 먼 미래를 내다볼 줄 알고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히스토리에 동참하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시대를 부족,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자녀들 되게 하시고 저 자녀들을 통해서 교회가 부흥하게 하시고 저 자녀들을 통해서 열방이 돌아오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제가 사람을 보는 관점이 바뀌기를 원합니다. 나한테 소용이 닿거나 나한테 도움이 되거나 나를 유익하게 하는 사람들을 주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저분은 어떻게 부름받았나 쓰임받고 있나 늘 그렇게 주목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십자가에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그 모든 피와 땀을 쏟으시고 물을 쏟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측량할 수 없는 사랑과 성령의 날마다 기름 부으심이 오늘 사울이 한 측면에서는 많은 업적을 쌓았지만은 하나님께 버림받았던 그런 인생 살지 않기로 소망하고 그렇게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이 자리에 고개 숙인 모든 믿음의 사람들 위해 그의 가정과 일터와 일생의 비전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옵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